칠십오 년 칠월에 회장을 취임하셨습니다. 이 대는 윤치영 회장님이시고 이승만 대통령 비서실장을 지내셨고 제일 대 내무부 장관을 지내셨습니다. 천구백칠십육 년 삼월 회장 취임하셨습니다. 삼 대는 오재경 전 문화공보부 장관님이셨고 전 동아일보 사장이셨고 국제로타리 삼구공지구 총재를 지내셨습니다. 천구백구십사 년에서 천구백구십오 년 팔월까지 회장을 역임하셨습니다. 사 대는 신도환 회장님이신데 대한방공청년총본부 단장님을 역임하셨고 용산교회 목사님이셨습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삼월에서 이천 년 삼월까지 회장 역임을 하셨습니다. 육 대는 홍석현 회장님이신데 중앙일보 회장, 티비씨 회장님을 역임하셨고 천구백구십팔 년 삼월에서 이천 년 삼월까지 회장을 하셨습니다. 칠 대는 이홍구 이십팔 대 국무총리를 역임하셨고 이천오 년 삼월부터 이천칠 년 십이월까지 회장을 하셨습니다. 팔 대는 강영훈 이십일 대 국무총리를 지내셨고 이천팔 년 일월에서 이천십일 년 삼월까지 회장을 하셨습니다. 구 대는 이기수 십칠 대 고려대 총장님을 하셨고 양형위원회 위원장을 역임하셨습니다. 이천십 년 구월에서 이천십사 년 구월까지 회장을 하셨습니다. 십 대는 박진 회장님이신데 제십육, 십칠, 십팔 대 종로에서 국회의원을 하셨고 국제지역대학원 석좌 교수를 하셨고 외교부 장관을 하셨습니다. 이천십육 년 오월에서 이천십칠 년 십이월까지 회장을 역임하셨습니다. 십일 대는 신철식 회장님이신데 국무조정실 정책조정처장, 기획예산처 기금정책국장, 현재 우호문화재단 이사장으로 계십니다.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까지 사 년간 회장님을 하셨습니다. 십이 대는 황교안 제사십사 대 대한민국 국무총리를 지내셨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까지 사, 어, 회장을 역임하셨습니다. 십삼 대는 권영세 전 통일부 장관이시고 현 국회의원이신데 이십삼 년 십이월에서 이십사 년 삼월까지 하셨는데, 그러니까 국회의원이 당선이 되셔서 겸임을 할 수 없으셔가지고 사임을 하셔서 상겸을 하셨습니다.
십사 대는 김남수 뉴욕 프라미스 교회 목사님이시고 사백십사 운동을 전 세계적으로 지금 펼치고 계십니다. 이천이십사 년 유월에 취임하셔서 현재까지 회장을 맡고 계십니다. 지금 이 자리에 이기수 회장님, 신철식 회장님, 황교안 회장님, 김남수 회장님 나와 계십니다. 잠깐 일어나 주시고 우리 뜨거운 박수로 네, 격려해 주세요.
네,
네, 감사합니다. 이상입니다.
건국 대통령 이승만 박사의 선양사.